신짜오, 안녕하세요. 콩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나트랑에서 쇼핑한 쇼핑템들 모두 가지고 나왔어요. 롯데마트, 나트랑 야시장, 그리고 소품샵에 가서 쇼핑을 했고요. 뭐 어떤 거 샀는지 아이템들 다 보여드릴게요. 먼저 롯데마트에서 산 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커피조이 과자입니다. 커피 맛 나는 비스켓이라고 해서 맛있다고 소문이 나 있길래 한번 구매해봤고요. 뜯어볼게요. 아, 롯데마트에는 여행자, 여행자 상품이라고 해서 이렇게 여행 오신 분들 많이 사가는 베스트 제품들 한 곳에 모아놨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고르면 돼서 편리하게 쇼핑을 할 수 있습니다. 과자는 이렇게 생겼고요. 어? 나 처음 뜯어보는데요. 아, 오, 뜯자마자 커피향이 확 납니다. 이렇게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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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에요. 진짜 얇고, 음, 이렇게 설탕도 적당히 뿌려져 있어서 오, 진짜 맛있습니다. 음, 잘 샀네요. 요거 두 박스 사왔고요. 가격은 사만 사천 동, 한국 돈으로 이천이백 원 정도 합니다. 근데 가격도 괜찮네요. 그리고 다음은 요 코코넛 크래커. 요거는, 아, 요 코코넛 크래커는 한 상자에 삼만 칠천 동이고요. 한국 돈으로 천팔백 원. 그리고 똑같은 건데 이렇게 봉지 포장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거는 한 봉지에 이만 삼천 동 정도, 천이백 원, 천이백 원, 천팔백 원 정도 합니다. 선물용으로는 요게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우리가 먹기로는 봉지로도 가성비 괜찮죠? 그래서 요렇게 이것도 많이 사왔어요. 박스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미 한 박스를 먹었는데요. 맛있더라고요. 근데 요게 제가 마사지샵 갔는데 차랑 과자랑 코코넛 과자랑 같이 주시더라고요. 그게 너무 맛있어서 이름을 기억해놨다가 마트에서 샀는데 이게 상표가 그거랑 조금 다른 거였어요. 뜯어보니까. 그래도 이것도 맛은 있습니다. 어, 이거 좀 깨졌네요. 내용물은 잘 보이시나요? 내용물은 이렇게 생겼고요. 음? 음! 이거는, 이거는 진짜 식감이 좋아요. 바삭바삭. 음! 에이에스엠알? 음!
고소한 코코넛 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바삭바삭 식감도 좋고, 음, 맛있습니다. 이거 꼭 사오세요. 그리고 음, 이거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음, 뒤에 초코 크런치 있는 거예요. 이거랑 이거랑 요거는 안에 바닐라가 있고 요거는 초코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개고요. 안 먹어봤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음, 이렇게 있습니다. 초코 크런치. 음, 음, 진해요. 음, 안에 초코도 진하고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요거는 게리스 초콜릿. 이거 하나에 사만 팔천 동 정도 합니다. 한국 돈으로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 이 정도 합니다. 다음 요거 망고 젤리. 망고 젤리 푸딩? 푸딩 같은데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오, 오, 이렇게 이렇게. 음, 어떻게 먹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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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에 망고가 알알이 박혀 있어요. 음, 이거는 망고 맛이 엄청 많이 나고 그렇다기보다는 재밌게 말랑말랑 젤리 좋아하시고 재미로 즐기기에는 좋은 것 같네요. 요 망고 젤리, 망고 푸딩 젤리 요거는 육만 이천 동, 한국 돈으로 삼천백 원 정도 합니다. 음, 저렴한데요. 이렇게 양도 많아요. 그리고 요거 초콜릿, 요거 초콜릿은 또 다 여행자 상품에 있어서 유명하겠지, 맛있겠지 해서 구매를 해봤고요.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요거는 마카다미아고 요거는 캐슈넛, 이렇게 두 가지고 가격은 한 통에 사만 칠천 동, 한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 이렇게 합니다. 마카다미아 한번 먹어볼게요.
어, 안에 이렇게 또 있어요. 포장이 또 있네. 음. 헉! 헉! 어, 거꾸로 뜯었다. 어, 이렇게네. 와, 와, 어! 헤. 제 모자처럼 생겼어. 귀여워. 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응? 어, 제가 잘못해가지고. 근데 이거 <laughs> 상품성, 상품성이라 해야 되나? 이거 모양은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네요. 맛만 있으면 되겠죠? 먹어볼게요. 음. 음. 마카다미아가 엄청 많이 씹혀요. 음. 밀크 초코에 마카다미아 많은 그런 맛이 난다. 음, 맛있어요. 음, 한 통 이천사백 원이면 괜찮죠? 마카다미아 초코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거는 코코넛 칩스입니다. 제가 요거 좋아해가지고 그냥 한 봉지만 한번 사봤어요. 요거는 얼마였지? 가격은 엄청 저렴해요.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 어! 오, 코코넛 향. 색깔이 약간 진하네요. 또 하얀색인 줄 알았는데 좀 진해요. 먹어볼게요. 어? 살짝 찐 주황색 느낌입니다. 음, 맛있어. 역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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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볍게 사기 좋은 것 같아요. 맛있어요. 음, 맛있습니다. 그리고 음, 롯데마트에서 산 건 여기까지고요. 롯데마트에서 산 거 중에 베스트는 아, 제가 먹었을 때는 요거. 어, 제 입맛에는 커피조이 요게 베스트네요. 어, 진짜 맛있어요. 제가 코코넛 과자는 아, 진짜 마-, 그 샵에서 먹었던 거 진짜 맛있었는데 그거 못 사서 너무 아쉽네요. 요거는 그거보다는 맛이 조금 덜합니다. 어, 요거 진짜 맛있어요. 음, 음, 향이 꼭 헤이즐넛 커피 향 나는 것 같아요. 베트남 커피 향이겠죠? 음, 이거 꼭 사오세요. 음, 맛있어. 이렇게 롯데마트에서 산 상품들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음, 아, 요거는 어, 어느 호텔이었지? 어느 호텔에, 아, 요거는 이거는 빈펄 호텔 냉장고에 제공되는 코코넛 과자인 것 같아요. 요거 챙겨왔고요. 궁금하네요. 코코넛 땅콩 과자 같아요. 그리고 빈펄 호텔에 연결되어 있는 그 빈펄 플라자 그쪽에 카페에 갔었는데요. 거기가 차 전문으로 하는 카페 같았어요. 그래서 거기 이런 차 종류가 쫙 이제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구매했습니다. 요거는 피치 맛인 것 같아요. 이것도 궁금하고요. 가격은 삼만 팔천 동, 우리나라로 천구백 원 정도 합니다. 어, 저렴한데? 좀 더 사올 걸 그랬나? 천구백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트랑 야시장에서 산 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거. <laughs> 저희가 가기 전부터 나트랑 야시장 가면 이런 그 나무로 된 코코넛 나무? 아닌데? 이게 무슨 나무였죠? 아, 맞아. 망고나무. 망고나무로 만들어졌다고 했습니다. 요거. 어, 이거 뭐 느낌도 좋고, 여기 효자손 끝에 또 있-, 끝에는 효자손이고, 여기는 또 안마할 수 있습니다. 아야. 이렇게. 요거랑, 그리고 그 집에서, 같은 집에서 요거랑, 아, 자석, 마그넷. 요거, 요거, 요거 귀엽죠? 뭔가 종이 같은 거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 요거랑 요거, 요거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모자 같네요. 요거랑 요거랑 요렇게, 원래 요렇게 가격인데 요렇게 해서 깎을까 고민하다가 그냥 요거 가격에 요걸 끼워주세요 했어요. 그렇게 해서 요거 다 해서 십만 동 주고 샀습니다. 십만 동이면 우리 돈으로 오천 원 정도 됩니다. 이렇게 야시장에서 샀고요. 그 다음에 아, 아, 제가 입고 있는 요 아오자이, 아오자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오자이 옆에는 바지로 되어 있습니다. 아, 안에는 바지입니다. 아, 안에는 이렇게 바지 되어 있고 밖에는 이렇게 원피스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 아오자이는 가격은 한 벌에 삼십삼만 동, 우리 돈으로 한 만 육천오백 원, 만 육천 원 정도? 어, 괜찮죠? 만 육천 원 세트로 한 벌. 아오자이 색상은 엄청 다양하게 있어요. 다양하게 있는데 흰색은 아가씨를 의미하는 상징적인 색상인 것 같고, 그래서 그 중학교, 고등학교 교복으로 흰색 아오자이를 많이 사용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흰색은 좀 피했고요. 어, 흰색 말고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노란색, 핑크색, 빨간색, 어, 주황색, 보라색, 하늘색, 검정색 엄청 다양해요. 엄청 다양한데 시장에 판매하는 거는 조금 이제 퀄리티는 떨어진다 하더라고요. 퀄리티는 마트, 쇼핑몰이나 이제 마트에도 아오자이를 판매하는데 거기는 한 삼만 원대 정도, 훨씬 더 조금 이제 재질이나 이런 게 좀 고급스럽다고 하고, 근데 저는 어차피 여기 베트남 나트랑 여행 중에만 입을 거라서 그것보다는 야시장에서 이제 이것저것 구경하면서 사는 재미, 그런 것 때문에 하나 구매했습니다. 요거 입고 요거 산 다음 날에 사원이랑 갔는데요. 그때 요거 딱 입고 사진 찍으니까 엄청 잘 나왔어요. 그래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 모자, 모자 요거는 스몰 사이즈입니다. 요 모자 이렇게 세트로 이제 입고 다니려고 구매했고, 요 모자는 제 건 이거고 매니저님은 이제 좀 더 큰, 요건 스몰 사이즈, 매니저님은 큰 거 샀어요. 큰 거는 그림이 또 그려져 있어요. 이쁘죠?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그림 그려져 있는 거는 조금 더 가격이 나가고 그림 없는 거는 좀 더 저렴합니다. 근데 이제 여성분들은 그림 있는 게 예쁜 것 같고 매니저님이 그림 있는 거 쓰니까 조금 여성스러운 느낌이 들, 들어서 매니저님은 그림 없는 걸 구매했고요. 그림 있는 요 스몰 사이즈, 그 다음에 큰 사이즈 그림 없는 거 해서 합해서 한 십만 동 정도 줬어요. 두 개에서 오천 원 정도? 괜찮죠? 그렇게 주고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아이템 잘 샀고요. 그 다음에 카사 수비니어라고 소품샵을 갔었어요. 이렇게 봉투가 있네. 카사 수비니어. 여기 소품샵에 가서 산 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또 나무. <laughs> 요거는 코코넛 나무예요. 코코넛 나무로 만들어진 숟가락입니다. 숟가락, 코코넛 나무 숟가락. <laughs> 요거 아이스크림 먹을 때 쓰고 싶다고 매니저님이 사고 싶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우리 거, 요거는 손님용. 손님, 손님 오세요. 이렇게 숟가락 준비해놨습니다. 뭔가 느낌이 좋아요. 부드럽고 어, 하나에 천 원이었습니다. 천 원 요거 구매했고요. 그 다음에 아, 또 이제 저희는 여행을 어, 기념하기 위해서 마그넷을 잘 사, 모으거든요. 냉장고에 붙여놓고 기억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또 마그넷을 고요. 뭐지? 드릴까요? 요거는 헤어 살롱 마그넷인데요. 제가 살롱 가서 요거를 받았기 때문에 그거 추억하고 싶어서 구매했고, 요거는 낮잠이네요. 요거는 귀여워서 그냥 같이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 요거 그 가격은 사만 동, 하나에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이었고요. 그리고 요거는 컵받침입니다. 베트남에는 또 오토바이가 많으니까 오토바이 모양, 자전거 모양 이렇게 구매했고요. 요거는 하나에 삼만 오천 동, 하나에 천칠백오십 원, 천칠백오십 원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산 게, 아, 요거 동전 지갑. 이거는 그냥 귀여워서 샀어요. 안에는 그냥 동전 지갑, 천으로 된 동전 지갑이고요. 요거는 얼마였지? 이만 오천 동, 아니, 천이백 원, 천이백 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 그냥 기념품으로 사봤어요. 그 다음에 아, 제 길거리에서 노점상 거기에서 판매하는 거 잠깐 구경하다가 애들 너무 귀여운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소라랑 조개를 주워서 만든 것 같아요. 아, 눈 마주치는데 이거 너무 귀엽죠? 얘랑 이거는 사자 모양 소라, 여기 밑에 조개랑 이렇게 붙여서 만드신 것 같아요. 요거 사자 모양, 요거 천 원, 천 원 해서 요 두 개 구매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항 가서, 공항 가서 또, 아, 나트랑 공항에 기념품 가게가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거기서도 쏠쏠하게 구경 많이 했어요. 거기, 거기에서 또 하나, 요거 베트남 여인 그림 그려져 있는 요거 보석함으로 사용하려고 샀습니다. 요거는 칠 달러, 칠 달러 주고 샀네요. 보석함 너무 예쁘죠? 이거 반지 보관함으로 쓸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베트남 나트랑 여행에서 산 아이템들 다 보여드렸어요. 맛있는 것도 많고 귀여운 것도 많고 예쁜 것도 많은 베트남 나트랑 너무 재밌었습니다. 놀러오세요. 안녕.